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 네, 오늘 시간 프로토 승부식 40회차 오늘의 프로토 목요일 경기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목요일날은 KBO 야구 2경기, 그 다음에 새벽에 있는 해외 축구 3경기, 또 금요일 오전에 있는 MLB 1경기에서 저 6경기, 또 오늘도 실제 구매 내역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 6경기 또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조회수가 뭐 계속 좀 많이 늘어나서 또 계속 1000건이 넘어가서 뭐 상당히 좀 기분이 좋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6경기 모두 주력 마치는 그날까지 한번 열심히 더 달려보겠습니다. 자, 어저께 경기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저께 경기죠. 어저께 경기 두산 SSG 오버 1점 모자랐고요. 이 경기는 SSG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8점 났고, 한화삼성 경기는 뭐 정확하게 제가 홈패 말씀드렸는데, 이 경기도 보시면은 오버에 0.5점 모자랐습니다. 7점 났고요. 제가 뭐 어저께 좀 잘한 부분, 제일 잘한 거, 이거 홈패 언더 햄무 이거 정확하게 맞춰드리면서 점수도 제가 1등 얘기 드렸고 그대로 정확하게 작동됐습니다. 다음 부천대 경남 경기, 경남이 지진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무승부를 부주력으로 가는 게 아니고 햄패를 제가 부주력으로 갔습니다. 경남이 이길 수도 있는 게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햄패만 맞았고요. 이게 같은 경우는 뭐 점수가 생각으로 부천이 어저께 좀 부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점수도 많이 안 났고, 그 다음에 유로파 결승, 역시 결승답게 점수는 안 났습니다. 그래서 언더, 예상하는 대로 언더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프랑크가 한 골을 먼저 넣었으면은 1대0으로 끝나는 경기였는데 선취골을 내주면서 1대1로 그렇게 경기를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또 마지막에 필라델피아 샌디 파드레스 경기, 지금 현재 7회 말 경기인데 3대0으로 지금 필라델피아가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아마 홈승 언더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제 경기도 뭐 반타작, 주력에서 반타작 했고요. 부주력에서는 또 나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어저께 경기 한번 복귀를 해봤고요. 오늘 경기 한 번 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328번 경기 롯데 대 기아. 지금 롯데가 기아에게 두 번 다 지금 내리지고 있는데 오늘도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지금 롯데는 오늘 지금 이인복이 지금 선발이고 기아는 양현종이 선발입니다. 제가 이인복이 던지는 걸 지난번 던지는 걸 봤는데 NC에게 던지면서 하이 타자들한테 조금 어렵게 가더라고요, 승부를. 그 하이 타자 NC의 그 7, 8, 9번 타자들한테 뭐 1푼 1할도 안 되는 타자들, 1할 타자들한테 볼넷을 내주고 안타를 맞고 하는 그런 부분이 보여가지고 조금 이제 이인복도 사람이라는 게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리는지 그렇지만 갑자기 툭 튀어나온 사람들, 그렇게 또 스포츠 선수들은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거에 대해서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그 부분이. 그래서 그 실력이 그만큼 있었다면 갑자기 튀어나오진 않겠죠. 특히 야구 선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기본이 돼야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야구 선수들은, 그래서 이인복도 어느 정도 한계는 왔다. 좀 그렇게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에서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그 기아 타선이라면은 충분히 이인복을 공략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패를 예상하면서 그렇다고 해서 뭐 양현종이 요새 잘 던지냐, 그것도 아니고죠. 양현종도 요새 좀 점수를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양현종이 제가 볼 때는 한 2점 정도에서 한 3점 정도까지는 양현종도 점수를 준다. 또 이인복은 제가 볼 때 3점에서 4점까지는 무조건 점수를 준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5방 가능한 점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경기는 기아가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경기 같은데 배당이 좋습니다. 1.56. 배당이 좋기 때문에 홈패 주력 가시고요. 그 다음 제가 한 75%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KT 대 LG 경기입니다. KT 같은 경우는 고영표 선발이고 LG는 임찬규 선발입니다. 지금 고영표가 조금 선발로 나오면서 잘 던졌는데 지금 두 경기에서 조금 힘든 모습을 보여줬고요. 하지만 지금 고영표가 LG 상대로는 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7이닝 던지면서 실점 없이 이렇게 잘 던졌고요. 유난스럽게 LG에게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임찬규 같은 경우는 요즘 뭐 말 그대로 최악의 그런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닝도 끌어주지 못하면서 또 나름 그 안타도 많이 맞고 여러모로 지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직전 경기에도 보면 LG가 KT에게 졌고요. 또 조금의 이제 그 중간계 투요원들이 조금 좀 과부하가 조금씩 걸리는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정우영이가 조금 힘이 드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로테이션 쪽으로 중간 계투나 마무리나 좀 더 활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두 경기 지금 1승 2패를 지금 두 팀이 하고 있는데 이 경기는 KT가 고영표가 LG에게 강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한 번 정도는 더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승 예상하고 점수는 고영표가 제가 볼 때는 2점 정도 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LG 그 임찬규 같은 경우는 3점 정도 주면은 아마 바꿀 것 같습니다. 그래서 5점 정도쯤에서 그 중간 계투들이 투입될 것 같은데, 구현표가 한 7이닝 정도, 또 임찬규가 3점 정도 주면은 한 4에서 5이닝 정도, 그 뒷부분들은 그래도 또 LG의 그 조금 과부하 걸려있다 하더라도 강력한 불펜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언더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야구지만 조금 확률을 좀 낮게 잡았습니다. 그래도 65%까지 한번 잡아봤습니다. 다음 346번 헤이렌베 대 알크마르 경기입니다. 지금 이 경기는 홈과 어웨이 경기로 나눠서 지금 치르는 경기고, 지금 첫 번째 홈 경기입니다. 플레이오프 경기이기 때문에 지금 뭐 상대 전적이 조금 보시면은 알크마르가 지금 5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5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또 점수도 보시면은 상당한 난타전, 또 알크마르가 점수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2대1, 3대1, 3대1, 3대0, 2대1 이렇게 지금 알크마르가 두 팀은 5번 싸워가지고 5번 다 2.5 오버를 기록했고요. 또 알크마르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최근에도 전적을 보시면은 헤어런베 같은 경우는 2승 1무 2패, 그래서 승하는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점수를 내면서 2대1, 3대1 이렇게 2승을 했고요. 지금 알크마르 같은 경우는 1승 3무 1패입니다. 그래서 승과 패 모두 다 보시면은 점수가 좀 많이 납니다. 알크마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점수가 좀 많이 나는 팀이고 또 그렇게 지금 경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홈패 뭐 많은 그 전문가들이나 예상하시는 분들이 홈패 쪽에, 또 홈패보다는 언더 쪽에, 오버 쪽에, 언더 쪽보다는 오버 쪽에 상당히 많은 확률을 얘기하실 거고, 정배당으로 쏠려 있습니다. 지금 알크마르 2.5가 오버가 1.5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 지금 오버 쪽에 많은 확률이 있는데, 저는 이 경기 같은 경우는 헤이렌베 같은 경우 홈에서 난타전보다는 최대한 홈에서 실점을 안 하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좀 내려앉아서 뭐 10백에 가까운 그런 3백, 뭐 4백 정도 사용하면서 아마 수비조에 집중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크마르의 전반전 무실점으로 넘어간다면은 충분히 0대0의 스코어, 1대0의 스코어도 만들 수 있고, 또 그 다음에 한 골 정도는 넣을 수 있다면은 또 원정에서 한번 해볼 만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주력을 홈패로 보는데 일단은 저는 언더 쪽에 한번 더 마음이 가는 경기입니다. 2.5 배당도 뭐 언더 쪽에 2.04, 2.5 언더가 2.04이기 때문에 배당도 좋습니다. 그래서 홈패 가셔보시고요. 또 부주력 언더, 그 다음 배당은 1대0, 또 점수가 언더가 깨진다면은 2대1 정도까지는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패 언더 깨지면은 햄무까지, 그래서 홈패 언더 햄무 이렇게 한번 예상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358번 경기 에버튼 대 크리스탈 경기입니다. 제 에버튼 같은 경우 지금 두 게임 남겨놓은 상황에서 리그 순위가 지금 16위고 36점입니다. 그 밑에 지금 리즈가 35점, 번리가 34점, 나머지 두 팀은 뭐 상관없고요. 지금 번리도 두 게임 남겨놓고 에버튼도 두 게임 남겨놓고 있는데 두 게임을 다 뭐 승리하면은 뭐 상관없이 리즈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두 게임 다 승리한다면은 에버튼 같은 경우는 42점, 번리 같은 경우는 40점이기 때문에 리즈의 경기 결과에 관계없이 리즈가 강등권으로 넘어가지만 이 두 게임을 남긴 상태에서 그래도 이 두 팀이 지금 뭐 최선을 다하는 그런 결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에버턴 입장에서는 지난 경기에서도 보시면은 필사적으로 승리를 이뤘지만 결국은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크리스탈은 지금 의미가 없다기보다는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를 해나가고 있고요. 지금 배당 자체가 보시면은 에버튼 1.80, 에버튼 1.80 좋습니다. 좋아 보이고요. 또 뭐 동기부여적인 측면, 그 다음에 또 홈 경기라는 점, 또 상대 전적 2승 1무 2패, 뭐 모든 면적에서 에버튼이 승부가 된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에버튼의 정배당이 주어졌는데, 저는 지금 에버튼 정배당이 1.80보다는 언더 쪽에 한번 실험을 실어보고 싶습니다. 에버튼 같은 경우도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우지만 그래도 지는 거는 좀 위험하고, 그래서 승점 1점이라도 따놓는다면은 최종전에 그만큼 부담이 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에버턴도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더 0대0, 1대0, 1대1 이 정도 승부를 예상해 보고요. 부주력은 무승부, 에버턴은 무승부도 뭐 최악은 아닙니다. 최악은 아니고 최악이기 때문에 그래도 무승부도 한번 바라볼만 하겠다. 에버턴이 무승부하면 37점이기 때문에 번리하고는 그래도 3점 차, 또 리즈하고도 2점 차에서 벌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무승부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결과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첼시 대 레스터 경기입니다. 지금 첼시 대 레스터 경기는 지금 364번 경기고요. 첼시가 지금 1.34로 정배당을 받아놓고 있습니다. 지금 첼시 같은 경우는 결국 뭐 FA 가서 0대0에서 마지막 승부차기 가면서 졌기 때문에 힘이 많이 빠질 겁니다. 선수들이 좀 힘 빠졌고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 좀 많이 힘이 들지 않겠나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레스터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경기력이 안 좋다가 최근에 경기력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직전 경기 왓포드에게 5대1로 승리하면서 버디, 또 반스, 또 메디슨 이런 선수들이 주축 공격수들이 다 그렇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1.30, 뭐 아시다시피 제가 1.50 이상으로는 추천 안 드리고 예상도 안 합니다. 그래서 1.30 가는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오버가 가능한 경기 같습니다. 그래서 2.5 같으면은 충분히 오버가 가는 경기다. 그래서 1.50 나오는데 딱 지금 그래서 오버 예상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부주력은 두 팀이 난타전 1대1이나 2대2, 3대3까지도 가능한 경기. 그래서 무승부 예상해 드리고, 배당을 원하시면은 지금 레스터가 지금 7.40 나옵니다. 그래서 홈패도 한번 배당 쪽으로 한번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첼시와 레스터 경기는 오버 쪽에 힘쓰려 주시고요. 무승부. 그래서 무승부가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홈패 아니면은 배당으로 홈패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73번 경기 시카고 컵스 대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입니다. 지금 시카고 같은 경우는 지금 선발 투수가 리치힐 선수가 예정되어 있고요. 6게임 나와서 1승 1패, 지금 방어율 2.89, WHIP 1.11, 뭐 상당히 좋은 올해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고요. 리치힐 선수 같은 경우 통산 성적 보시면은 75승 53패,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통산 방어율도 3.78로 좋고요. 지금 애리조나 같은 경우도 조지 커버라는 신인 선수가 지금 선발로 나오는데 두 개 나와서 지금 점수를 내주지 않고 있고요. 12이닝 던졌습니다. 12이닝 던져가지고 방어율 0.90, 10이닝 투구하면서 무실점, 뭐 상당히 좋습니다. 또 그 다음에 전체 20순위로 1순위에서 20위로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촉망받는 그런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시카고의 뭐 상승세가 눈에 좀 띕니다. 그래서 지금 점수도 좀 뭐 타율도 괜찮고 2.2할 3푼 5리로 타율도 약간 괜찮고요. 그리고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보다는 타율 부분에서 괜찮고, 또 최근의 성적도 상승세를 타고 있고, 또 이제 팀의 1, 2 선발급이 나왔기 때문에 시카고 컵스의 승부지는 뭐 풀이다, 풀로 차있다 보시고, 조지 커버 선수가 두 게임 나와서 좋았지만 얘기해 드리는 게 한 번은 지켜봐야 된다, 어느 정도까지는. 그래서 제가 이경주 또 다음 경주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한번 좀 요주의 선수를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어쨌든 홈승 강하게 예상드리고요. 또 언더 부주력으로 한번 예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언더를 주력으로 가셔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경기는 바꾸면서 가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 70% 정도 한번 예상을 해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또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한 번씩 물어본 분들이 계시는데 요 부분 제가 뭐 오버나 햄무까지의 그런 확률이 아니고 제가 주력으로 말씀드리는 요 부분에 대한 확률이라는 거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6경기 오늘도 이렇게 마감해 드렸고요. 내일은 새로운 회차 41회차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오늘 실제로 구매한 내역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구매한 거 롯데 기아, 네, 롯데 기아 오버 말씀드렸었고요. NC 키움 오버, 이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NC 키움 오버를 제가 갔습니다. 그 다음에 KTLG 언더, 또 한화 삼성은 삼성의 헨패를 제가 예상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15,000원짜리 지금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예상해 드렸고요. 또 다음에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